약간 그 어떤 벽이냐면은 그런 벽이 있어 지금. 그런 벽. 사람이 언제 마음이 꺾이냐면 산을 하나 넘었으면 정상에서 이제 끝이라는 게 보여야 되잖아. 끝이라는 게 보여야 되는데 이게 하나를 넘으니까 저기 앞에 산이 여섯 일곱 개가 더 있잖아. 그 산을 다 가야 되잖아. 근데 이게 산이 산이 이게 산만 여섯 개 있으면은 어떻게든 해보고 싶거든요. 어떻게든 넘어보고 싶거든요. 근데 산마다 다른 거야. 하나는 막 지형이 막 완전 비가 와서 막 진흙이 돼가지고 막 발이 빠지는 그런 진흙탕을 뚫고 나아가서 정상에 도달해야 되는 산이 있고, 하나는 완전 눈이 막 무릎까지 푹푹 들어가는 눈이 쌓인 산이 있는데 잘못 헛디디면 눈 아래가 길이 없어가지고 떨어져가지고 죽는 산이고, 막 하나는 돌뿌리로 만들어져가지고 돌뿌리를 잡고 올라가면서 막 올라가야 되는 산이고 막 이런데, 그게 이게 이제 뭐냐면 그만큼 맵 제작자분이 실력도 좋고 컨셉도 좋고 맛도 있고 진짜 맵을 다 전반적으로 잘 만드시니까, 그러니까 내가 이제 벽을 느낀다는 게 무슨 말이냐, 그 말이 되는 거야. 힘들다. 인정하기 싫다라는 건 머리로 알아. 머리로 알겠어. 계속하고 시도하고 노력하고 하면은 할 수 있을 것 같거든? 근데 벽을 느껴. 지금 현 단계에서 지금 벽을 느끼고 있는 거야. 그래가지고 지금 내가 아 인정하기 싫은데 인정하기 싫은데 좀 꺾인 것 같아 당신한테, 이런 느낌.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지금. 꺾였어 살짝.